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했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 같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간절히 부르짖었는데 하늘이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당황합니다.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제 기도를 들으시는 겁니까? 이런 질문들이 마음속에 일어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신앙인이 이 문제로 고민합니다. 빠른 답을 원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자 보내면 바로 답장 오고 검색하면 즉시 정보가 나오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때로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침묵 앞에서 우리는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그분이 계시지 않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침묵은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제대로 듣기 위해 준비되기를 기다리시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놀라운 패턴이 나타납니다. 창조 이전에 침묵이 있었고 말씀으로 세상이 창조되었습니다. 구약과 신약 사이에는 사백 년이라는 긴 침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여덟 장 일 절을 보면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침묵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마다 등장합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이 신비를 탐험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어떻게 가장 깊은 말씀이 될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성경 전체의 흐름 속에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그분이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들을 준비가 되도록 기다리시는 또 다른 형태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붙잡을 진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중심으로 살펴볼 본문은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죠. 하지만 이 본문만 보지 않을 겁니다. 성경 전체에 흩어져 있는 침묵의 비밀들을 함께 연결해서 볼 것입니다. 먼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을 보십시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침묵은 수동적인 것이 아닙니다. 능동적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에스더서는 전체가 하나의 침묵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유일하게 하나님의 이름이 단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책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책은 하나님의 섭리가 가장 정교하게 드러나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계시록 여덟 장 일 절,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라. 이 짧은 침묵은 곧 일어날 심판과 구원을 준비하는 거룩한 정적입니다. 이 본문들은 구속사 가운데 각기 다른 위치에 있습니다. 엘리야는 율법과 예언의 시대에 살았습니다. 에스더는 포로기 이후 페르시아 시대에 살았죠. 계시록은 마지막 때를 다룹니다. 그런데 이 모든 시대를 관통하는 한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침묵과 말씀은 구속사에서 서로 대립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리듬처럼 교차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냅니다. 침묵이 있고 말씀이 있고 다시 침묵이 있고 더 큰 말씀이 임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식입니다. 고대 근동 세계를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은 어떤 신들을 섬겼습니까? 바알신, 아세라 여신, 다곤신 같은 우상들이었습니다. 이 신들의 특징이 뭡니까? 끊임없이 요구하고 떠들어댑니다. 제사 드려라. 더 많이 바쳐라. 아이를 불에 태워 제물로 드려라. 쉬지 않고 인간을 압박하는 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다릅니다. 이 하나님은 침묵하실 수 있는 자유가 있으십니다. 왜 그럴까요? 진짜 주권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요구에 반응해야 하는 우상이 아니라 스스로 계획하시고 스스로 시간을 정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 마태복음까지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기간을 중간기라고 부릅니다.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선지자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시기에 유대인들이 느꼈을 절망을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은 아닐까? 더 이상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는 건 아닐까? 그런데 바로 그 침묵의 사백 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헬라어가 보편화되었습니다. 칠십인역 성경이 번역되었습니다. 회당 제도가 확립되었습니다. 로마의 도로망이 깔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위한 준비였습니까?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기 위한 준비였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가장 위대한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에스더 시대로 가보겠습니다. 페르시아 제국 시대였습니다. 유대인들은 나라 없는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성전도 없었고 예언자도 없었습니다. 그때 하만이라는 악한 자가 일어나 유대인 전체를 멸절시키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위기의 순간입니다. 에스더서 전체를 읽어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기적도 나오지 않습니다. 천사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건이 완벽한 타이밍으로 맞아떨어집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 모르드개가 왕의 생명을 구한 것, 왕이 잠 못 이루던 밤에 역대 일기를 읽은 것, 모든 것이 우연처럼 보이지만 완벽한 섭리였습니다. 당시 페르시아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의 연속이었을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했으니까요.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는 사람들은 알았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침묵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은 이름을 드러내지 않으셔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셔도 당신의 백성을 지키십니다. 오늘 우리가 놓치기 쉬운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다른 방식의 현존입니다. 이제 열왕기상 십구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위대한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대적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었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고 백성들이 여호와 그가 하나님이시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 왕후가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위협하자 엘리야는 두려워서 도망칩니다. 광야로 갔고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죽기를 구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영적으로 완전히 지쳐버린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엘리야를 먹이시고 재우십니다. 그리고 호렙산으로 가게 하십니다. 호렙산은 시내산의 다른 이름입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았던 바로 그 산입니다. 역사적으로 중요한 장소죠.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을 봅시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산에서 여호와 앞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엘리야는 기대했을 겁니다. 갈멜산에서처럼 극적인 하나님의 현현을 경험하기를 원했겠죠. 바람이 불었습니다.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술 만큼 강한 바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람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땅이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지진 가운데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불이 있었습니다. 모세 시대에 하나님은 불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갈멜산에서도 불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불 가운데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이 나타났습니까?
세미한 소리입니다. 이 표현이 히브리어로 뭐냐면 드마마 다카입니다. 직역하면 고요한 정적 또는 침묵의 소리라는 뜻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침묵인데 소리라고 표현했습니다. 모순처럼 들리는 이 표현 속에 깊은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람이나 지진이나 불처럼 외적이고 극적인 방식으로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고요한 침묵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그 침묵을 들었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라고 나옵니다. 침묵을 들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는 진리는 이겁니다. 하나님의 현존이 항상 시끄럽고 극적인 것은 아닙니다. 때로 가장 고요한 순간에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십니다. 침묵이 말씀보다 더 깊은 교제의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구속사적으로 보면 이것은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모세 시대는 율법의 시대였습니다. 시내산에서 천둥과 번개와 나팔 소리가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외적인 표적의 시대였죠. 그런데 엘리야 시대에 이르러서 하나님은 다른 방식을 보여주십니다. 세미한 소리로 오십니다. 이것은 신약 시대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성령 시대는 외적 표적이 아니라 내면의 음성으로 인도받는 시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조용하지만 확실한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와 다른 방식으로 말씀하시며 침묵은 종종 가장 깊은 만남의 공간이 됩니다. 이제 에스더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 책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장면도 나오지 않습니다. 제사 드리는 장면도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세속적인 궁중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모든 사건이 완벽한 타이밍으로 맞아떨어집니다. 와스디 왕후가 폐위됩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왕후가 될 기회가 생깁니다. 모르드개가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발견하고 고발합니다. 이것이 기록됩니다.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장대를 세웁니다. 바로 그날 밤 왕이 잠을 이루지 못하고 역대 일기를 읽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의 공로를 발견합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완벽한 섭리입니다. 에스더 사 장 십사 절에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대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 이 말씀 속에 침묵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이름을 드러내지 않으셨지만 모든 것을 정확한 때에 맞춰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에스더라는 이름 자체가 흥미롭습니다. 에스더의 히브리어 이름은 하닷사였습니다. 하닷사는 도금양화라는 뜻입니다. 아름다운 꽃이죠. 그런데 페르시아 궁에 들어가면서 에스더라는 이름을 얻습니다. 에스더는 별이라는 뜻입니다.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에스더라는 단어의 어근은 숨기다라는 뜻입니다. 하닷사에서 에스더로 바뀐 것은 단순한 개명이 아닙니다. 숨겨진 존재에서 드러나는 존재로의 변화를 상징합니다. 마치 하나님의 섭리처럼 말이죠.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고 때가 되면 드러납니다. 에스더서의 구조를 보면 반복되는 패턴이 있습니다. 침묵 다음에 위기가 옵니다. 위기 다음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습니다. 개입 다음에 구원이 임합니다. 이것이 반복됩니다. 이 패턴은 구속사 전체의 패턴이기도 합니다. 이제 구약에서 신약으로 연결해 봅시다. 에스더서는 보이지 않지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신약에 이르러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보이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리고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침묵하시던 하나님이 말씀으로 오셨습니다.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이것이 성육신입니다. 중간기 사백 년의 침묵은 무의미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때가 참에 하나님은 정확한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침묵하시는 동안 완벽한 때를 준비하셨습니다. 에스더서에서 본 침묵 속의 섭리가 구속사 전체로 확장됩니다. 하나님은 사백 년 동안 침묵하셨지만 그 침묵을 깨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 영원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이제 성경 전체의 구조 속에서 침묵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봅시다. 놀라운 대칭 구조가 나타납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보십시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창조 이전에 어둠과 침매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으로 창조가 시작되었습니다. 구약 시대가 지나갑니다. 율법과 예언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선지자들이 전했습니다. 그 다음 중간기 사백 년의 침묵이 옵니다. 구속사의 한가운데 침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신약 시대가 열립니다. 복음과 성령의 시대입니다. 예수님이 오셨고 십자가와 부활을 이루셨습니다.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여덟 장 일 절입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하더라. 마지막 심판 직전에 다시 침묵이 나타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으로 가면 새 하늘과 새 땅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계시는 영원한 교제의 세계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창조 이전에 침묵과 어둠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빛이 있으라는 말씀으로 창조가 시작되었습니다. 구약 시대의 율법과 예언이 있었습니다. 중간기에 사백 년 침묵이 있었습니다. 신약 시대의 복음과 성령이 임했습니다. 계시록 여덟 장에서 반시간의 침묵이 있습니다. 그리고 새 창조로 완성됩니다. 보이십니까? 침묵과 말씀이 교차하면서 구속사가 진행됩니다. 침묵은 단순한 공백이 아닙니다. 더 큰 말씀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전략적 선택입니다. 계시록 여덟 장의 반시간 침묵은 특별합니다. 일곱 인을 떼는 장면에서 여섯 인까지는 계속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일곱째 인을 뗄 때 갑자기 하늘이 고요해집니다. 왜일까요? 이것은 심판 전 마지막 중보기도의 시간입니다. 계시록 여덟 장 삼 절부터 사 절을 보면 천사가 금 향로를 가지고 제단 앞에 서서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침묵은 기도의 공간입니다. 마지막 심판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은 침묵의 시간을 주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욥기도 비슷한 구조를 보여줍니다. 욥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욥의 독백이 나옵니다. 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친구들과의 논쟁이 이어집니다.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엘리후가 개입합니다. 그리고 삼십팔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삼십칠 장과 삼십팔 장 사이입니다. 엘리후의 말이 끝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전에 침묵의 공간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욥이 입을 다물고 기다리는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준비하는 시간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욥은 침묵합니다. 욥기 사십 장 사 절부터 오 절을 보면 나는 미쳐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두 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침묵이 구조의 절정입니다. 욥은 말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섭니다. 그리고 진정한 만남이 일어납니다. 침묵은 단순한 공백이 아닙니다. 더 큰 계시를 위한 하나님의 전략적 선택이며 창조에서 재창조까지 일관된 패턴입니다. 이것이 구조 속에 숨겨진 비밀입니다. 이제 이 진리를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개인 적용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기도 응답이 없다고 느끼고 계십니까? 간절히 부르짖었는데 하늘이 막힌 것 같습니까? 그 침묵을 하나님의 부재로 해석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훈련시키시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급한 답을 원합니다. 빨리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다림을 가르치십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의 고백처럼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법을 배우게 하십니다. 침묵의 시간은 우리 안의 욕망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분별하는 시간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우리 뜻대로 되기를 바라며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침묵으로 우리를 멈추게 하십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도록 인도하십니다. 관계 적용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깊은 슬픔 가운데 있는 친구나 가족이 있습니까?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이 무엇일까요? 욥의 친구들을 보십시오. 욥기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처음에는 잘했습니다. 그들이 욥과 함께 칠 일 칠 야를 땅에 앉았으나 욥이 몹시 괴로워함으로 그에게 한마디도 하는 자가 없었더라. 칠 일 동안 침묵하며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위로였습니다. 그런데 삼 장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입을 열기 시작합니다. 설명하려 합니다. 욥의 고통을 판단합니다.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야. 회개해라. 이런 말들로 욥에게 더 큰 상처를 줍니다. 때로 침묵이 최고의 위로입니다. 함께 있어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할 때가 있습니다. 성급한 해답이나 종교적인 설명보다 조용히 함께하는 것이 더 큰 사랑일 수 있습니다. 경청의 은혜를 배워야 합니다. 침묵으로 상대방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누군가 마음을 열고 이야기할 때 끼어들지 말고 들어주십시오. 평가하지 말고 받아들이십시오. 이것이 침묵의 사랑입니다. 신앙 적용으로 나아갑시다. 영적 침묵기를 견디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은혜가 충만한 시기가 있고 메마른 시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깝게 느껴지는 때가 있고 멀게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느낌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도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의 고백을 자기 것으로 만드십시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이것은 수동적인 침묵이 아닙니다. 능동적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들의 소음을 차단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마르다는 분주히 섬기며 떠들어댔습니다. 마리아는 조용히 예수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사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침묵과 경청이 더 좋은 편입니다. 활동과 소음보다 귀 기울이고 받아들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실천을 제안합니다. 하루 십 분 침묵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구하지 마십시오. 그냥 하나님 앞에 앉아 계십시오. 처음엔 어색하고 힘들 겁니다. 온갖 생각이 다 떠오를 겁니다. 괜찮습니다. 계속하십시오. 성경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읽고 즉시 덮지 마십시오. 읽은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한 구절을 천천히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스며들게 하십시오. 급하게 다음으로 넘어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하는 일기를 쓰십시오. 지금 응답받지 못한 기도 제목들을 적으십시오. 그리고 날짜를 기록하십시오. 나중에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보게 될 겁니다. 그분의 때가 우리 때보다 얼마나 완벽한지 깨닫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놀라운 진리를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그분의 부재가 아닙니다. 현존의 다른 형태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깊이 들을 수 있도록 준비시키시는 것입니다. 구속사 전체를 보면 이 진리가 분명해집니다. 창조 이전의 침묵은 말씀의 창조로 이어졌습니다. 중간기 사백 년의 침묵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깨어졌습니다. 엘리야가 경험한 세미한 소리는 외적 표적에서 내적 음성으로의 전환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스더서의 구조적 침묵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완벽한 섭리를 드러냈습니다. 침묵은 더 큰 말씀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동안에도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섭리하십니다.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완벽한 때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침묵으로도 말씀하신다. 이것은 역설이 아닙니다. 신앙의 핵심 진리입니다. 우리가 소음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침묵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잠잠하라. 내가 하나님인 줄 알라. 사백 년 침묵을 깨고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입니다. 침묵하시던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외치시기까지 그분은 완벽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분은 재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지금 이 순간도 침묵처럼 보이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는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한가운데서 하나님은 가장 깊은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귀를 기울이십시오. 마음을 열으십시오. 기다리십시오. 그분의 침묵조차 사랑의 말씀임을 믿으십시오. 그 침묵 속에서 더 큰 은혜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때가 되면 반드시 응답하시는 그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침묵으로도 말씀하십니다. 이 진리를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사십시오. 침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